2021년 9월 2일 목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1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성전을 향해서 올라가는 자가 가져야 할 자세는 겸손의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전으로 향하여 올라가는 시편 기자의 모습은 참으로 복되다 할 수 있습니다. 그가 과거에는 교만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의 모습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교만하지 않도록 결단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눈이 높았고 본수에 지나친 행동을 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과거의 교만을 회개하면서 지금은 자기의 마음이 교만하지 않다고 고백했고 자기의 눈이 높지 않다고 고백하며 자기 본수에 지나친 큰 일과 기이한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참으로 아름답고 복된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진정한 회개와 하나님 경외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회개와 겸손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의 마음은 평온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과 자기 신뢰는 불안과 초조와 원망과 불평을 가져오고 회개와 겸손과 하나님 신뢰는 고요함과 평온함과 감사함을 가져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시편 기자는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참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간증입니다. 젖된 아이가 어머니 한 사람으로 인해 만족과 행복을 삼는 것처럼 시편 기자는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과 행복을 삼고 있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는 시인은 어느덧 자기 동족에게로 자신의 마음을 쏟고 있습니다. 자기와 같은 형편에 처한 동족을 향해서 권면과 격려의 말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들이 힘써야 할 일은 하나님을 바라는 일이었습니다. 소망하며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예배하십니까? 겸손하게 말씀을 묵상하십니까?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다리십니까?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바로 겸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진정한 회개와 겸손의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 교만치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며 믿음 안에서 소망하시며 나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